안녕하세요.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. 금일은 파주 운정신도시 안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. 미니멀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집인 것 같네요. 건폐율 60%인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주택이며 건물 면적은 약 25평입니다. 초중고가 도보로 갈 수 있으며 주택가에 있기 때문에 도시가스, 오폐수관, 전기 지중화, 기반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2대 가능하고 조경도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모든 바닥과 벽 마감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매층은 거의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옥상을 포함한 총 4개 층의 건물입니다.
방은 개방형으로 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2층도 동일한 구조인데요. 주방 쪽 세탁기와 냉장고 기본 옵션이네요. 매층이 구조가 동일하기 때문에 쉐어하우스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층마다 욕실이 있으니 더욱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네요. 3층도 마찬가지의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.
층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네요. 옥상층에는 아담한 거실 공간과 옥상 테라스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